안녕하세요. 좌충우돌 주말농장입니다. 오늘은 아욱을 심어 볼 거예요. 아욱은 제가 작년에 여러 차례 조금씩 시간차를 두고 심어서 수확했었던 농작물인데요. 아욱을 키워보면 그 생명력에 감탄을 할 정도로 한여름에도 아주 잘 자라줘 가지고요, 손쉽게 기를 수 있었어요. 한 가지 주의할 것은요, 아욱이 꽃이 피게 되면 그러니까 꼭 꽃이 피는 것보다는요, 어느 정도 자라게 되면은요, 벌레가 많이 생기는 그 시기가 있더라고요. 벌레가 잎을요 돌돌 말아가지고 그 안에 숨어 있기도 하고요, 구멍을 송송 뚫어 놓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도 저한테는 별 문제는 되지 않았어요. 돌돌 말려있는 잎은 버리고 구멍 뚫린 잎은 먹어도 되니까요. 제가 키워보니까 아욱이 한 달 정도 되니까 폭풍 성장을 하더라고요. 제 기억으로는 꽃도 굉장히 빨리 피는 것 같았었어요. 그래서 저는 시간차를 두고 조금씩 파종을 해서 수확을 꾸준히 했었죠. 아욱은 영양이 고루 들어있는 채소 중 하나인데요. 특히 칼슘이 풍부해서 성장기 어린이에게 아주 좋은 식품이에요. 아욱은 찬 성질이 있어서 갈증을 많이 느끼는 사람한테 좋다라고 한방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가슴에 열이 나고 땀을 많이 흘리는 사람도 여름 더위를 이기는데 아욱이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아욱 꽃을 말린 동규화, 씨앗을 말린 동규자는 이뇨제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산모가 젖이 잘 안 나올 때도 아욱 씨앗을 달여서 먹으면은 젖이 잘 나올 수가 있다고 한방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욱은 15도씨가 넘어가면 언제든지 파종할 수 있고요. 자라는 기간이 다른 작물에 비해서 길지 않기 때문에 밭이 잠시 휴지 기간을 갖는 시기에 재배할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어요. 아욱은 따뜻한 기후를 좋아하고 수분이 넉넉한 밭에서 재배하는 게 좋다고 해요. 씨앗 심는 그 간격은 25에서 30cm로 해주면은 적당해요. 아욱이 키도 많이 크고요, 넓게 자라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촘촘히 심지 않는 게 좋죠. 돌을 그렇게 골라냈는데도 돌이 많네요.
이게 아욱 씨예요. 요즘 씨앗은 발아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10cm 간격으로 두세 개씩 떨어뜨려 줄 거예요. 저는 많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두 줄만 심었어요. 제가 작년에도 두 줄씩 계속 심었었던 거거든요. 이렇게 두 줄만 심어도 꽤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시간차를 두고 다른 쪽에다가 또 심어야죠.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 있다가 그때 또 다시 씨앗 파종을 할 거예요. 이제 물을 줄게요. 식목일도 지나고 날씨가 많이 풀려서요. 기온차가 그렇게 심하지 않으니까 비닐을 꼭 씌워주지 않아도 될 것 같기는 한데요. 여기 주말 농장은 산 밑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요. 새들이 씨앗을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씨앗이 또 발아가 잘 되려나 걱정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발아될 때까지 비닐을 씌워줄 거예요. 몸에도 좋고 영양 많은 아욱을 심어봤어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